엘사와 안나의 성장과 변화를 그린 겨울왕국 2편은 지난 11월 21일 개봉 후 17일 만에 1000만을 돌파하며 새로운 흥행 신화를 쓰고 있죠. 오늘은 겨울왕국 2편 4대 정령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작 과정 장면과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4대 정령은 변모한 엘사와 더불어 씬 스틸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사실 겨울왕국 2편 스토리에서 이렇게까지 핵심적인 캐릭터로 등장할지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은 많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제작진은 겨울왕국 2편에서 4대 정령이 스토리의 중심에 있다는 걸 일찌감치 대놓고 스포했다고 하는데, 먼저 티저 포스터의 눈꽃 결정이 육각형이 아니라 사각형인 것은 물, 불, 바람, 땅 4대 정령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엘사와 안나가 마법의 숲으로 들어가는 장면에서도 4대 정령 석상이 보이고, 노덜드라에서도 역시 같은 4대 정령 석상이 보이죠. 엘사의 힘의 비밀과 숨겨진 진실을 찾는 엘사와 안나의 모험에 4대 정령이 아주 핵심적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였다고 할 수 있겠죠. 4대 정령은 북유럽 신화에서 그 아이디어를 착안한 것인데, 녹은 다크시를 보호하는 물의 정령, 게일은 캐릭터들과 노는 것을 좋아하는 바람의 정령, 거대한 바위 형상으로 구현된 것은 땅의 정령, 귀여운 도롱뇽의 모습을 한 것은 불의 정령이죠. 애니메이션 제작과 특수 효과에서 특히 물의 정령 녹과 바람의 정령 게일과 같이 원소를 캐릭터로 만들어야 하는 전례 없는 고난도의 작업 때문에 여러 부서 간 긴밀한 협력이 가장 중요했다고 합니다. 물의 정령 녹. 녹은 어떤 모양으로도 변신이 가능한데 말의 형상으로 구현하기 위해 애니메이터들이 말의 해부학, 말의 운동, 네발짐승의 움직임 등을 연구하며 녹 애니메이션 제작에만 7달 이상이 걸렸다고 하죠. 아트 디자인 팀은 스토리에 알맞는 아름다운 디자인에 초점을 뒀고, 특수효과 기술팀은 녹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구현하기 위해 유체 시뮬레이션부터 옷감 시뮬레이션까지 동원했다고 합니다. 물속에서의 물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았으나 오랜 기간의 협업 끝에 결국 물로 말의 갈기를 표현하고 물속에서 물이 부서질 때 크고 작은 물방울들이 안개처럼 사라지는 효과를 완성해 물속에서 엘사가 말 형상의 녹을 대면하는 감탄스러운 장면을 드디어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보통은 캐릭터의 감정을 눈으로 표현하는데 물로 만들어진 녹은 그럴 수 없다는 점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의 변화로 감정을 나타냈다고 하죠. 예를 들어 화가 난 감정이면 귀가 곤두서 있도록 했고, 말탄 사람에 대한 존경의 감정을 나타낼 때는 귀를 뒤로 눕혀 묘사했다고 합니다.
엘사가 녹에 마침내 얼음고삐를 달아 아토 환란으로 달려가는 경이로운 장면은 제작진이 4대 정령 제작을 위해 정말 엄청나게 고심했다는 걸 보여주기에 충분했죠. 얼굴이 없는 바람의 정령 게일을 어떻게 보이도록 할지 역시 어려운 과제였다고 하죠. 결국 숲의 나뭇잎과 잔해들로 마치 얼굴처럼 보이도록 했고 해가 없는 작은 토네이도로 캐릭터들을 둘러싸 포옹까지 하는 것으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바람이 그저 사물이었으나 겨울왕국 2편에서는 하나의 캐릭터로 만든 거죠. 이렇게 바람의 정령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 디즈니에서는 마야 프로그램용 스웁이라는 실시간 편집 툴까지 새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불의 정령 브루니. 물론 리얼리즘이 전부가 아니었는데 불의 정령 브루니 제작이 그 한 예죠. 브루니 제작 목표는 오직 하나, 될 수 있는 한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제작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도롱뇽은 실제 매우 느린데 캐릭터 설정상 스피드를 부여했고 이구아나와 도마뱀 등 수많은 자료를 조사했으나 결국 많은 부분은 애니메이터들의 생각에서 나왔다고 하니 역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아날로그 감성인가 봅니다. 브루니가 게일에 의해 날아가는 장면을 보면 팔과 다리를 밖으로 뻗어 마치 스카이다이빙 자세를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사랑스럽고 실감나는 그림을 만들기 위해 애니메이터들은 물리학을 공부한 것은 물론 보다 실감나게 표현하려면 직접 경험을 해야 한다고 스카이다이빙 체험까지 직접 했다고 합니다. 보는 사람은 즐겁지만 이쯤 되면 디즈니 애니메이터는 극한 직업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 땅의 정령 바위 거인들의 움직임, 그러나 의외로 어려웠다고 하죠. 먼저 바위 거인들의 디자인은 트롤의 특성을 반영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위 거인들은 큰 사이즈 때문에 천천히 움직여야 했는데 바위로 이루어진 비대칭적 몸체 때문에 각각의 바위가 따로 놀지 않고 전체 움직임과 매칭되도록 하는 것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용어로 캐릭터의 뼈대를 만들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rigging 작업이 바위 거인의 스케일이 워낙 커서 엄청난 중노동이었다고 하죠. 겨울왕국 2편에 메인 빌런이 없어서 긴장감이 떨어질 수도 있었으나 제작진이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만든 4대 정령 덕에 적절한 긴장감과 활력, 재미와 감동까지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겨울왕국 2편 비하인드 스토리 제2탄이었습니다. 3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더 알고 있는 비하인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